오늘 제목은 멸망의 길인데 지난주의 제목은 회복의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음성을 들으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는 것이 그 우리 회복의 길이라라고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호세아 사 장 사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은요, 계속해서 그 회복의 길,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의 삶의 회복의 길인데 그렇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반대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제대로 하지 못하고 바르게 하지 못하는 실수하는 그런 삶의 모습들이 있잖아요. 어, 여러분 아마 지난 인생들을 돌아보시면서 아, 내가 이거는 실수한 것 같다. 내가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내가 그 선택은 참 잘못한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지시는 것들이 한두 가지씩 아마 있을 것 같아요. 다행히 이제 이런 얘기를 할 때 옆에 앉아 계신 배우자를 바라보시는 분이 한 분도 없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럴 때 고개 잘못 돌리면 큰일 나죠. 우리가 누구를 만나고 누구와의 관계를 맺어가고 또 어떤 선택함에 있어서 우리가 항상 이게 좋은 결과, 바른 어떤 아름다운 결과만을 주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그렇게 실수처럼 여겨지는 삶의 순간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실수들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보게 되고요. 또한 그 가운데서 우리가 그 실수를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 새로운 교훈들을 얻게 되는 것이 또 우리의 삶입니다. 그 실수를 반복한다면 그것은 지혜로운 그런 모습이 아니겠죠. 성경에도 보면 실수, 잘못된 선택을 한 여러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저는 성경 인물 중에 제일 큰 실수를 한 사람 중에 한 명이 자신의 장자권을 팔아버린 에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축복을 얼마나 배가 고팠길래, 얼마나 맛있었길래 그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리더니 참 어리석은 선택을 한 것이죠. 그렇게 큰 중요한 어리석은 선택을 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어리석은 선택을 반복해서 또 하고 또 하고 한 사람도 있어요. 아마 그 애굽의 왕이었던 바로가 그런 사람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 대 맞으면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심판하시고 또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열 번째 심판까지 가서야, 열 번째 재앙에서 가서야 자신의 삶을 돌이키는 그런 바로의 모습들을 보면서 행여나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그런 모습이 아닌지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그 멸망의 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바른 삶, 축복의 삶은 어떤 것인지 주님 앞에 깨닫고 또한 그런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그 첫 번째 멸망의 길의 모습은 사 절에 등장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첫 번째 멸망하는 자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다투고 그리고 책망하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그 사 장 일 절의 말씀에서 비슷한 내용을 나눴는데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투다라는 표현은요, 싸우다라는 의미라기보다는 그것을 정죄하고 기소하고 고소하는 그런 법적인 용어에 가까운 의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이제 판단하고 정죄하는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원하지 아니하시는 그 멸망하는 길을 걸어가는 사람의 모습은 어떤 사람이냐면 바로 다투고 책망하고 원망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모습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모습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렇게 정죄하고 판단하고 또 다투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하냐면요, 사 절 하반절에 보면은 그것이 제사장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우리가 본 그 개역 개정에는 좀 다르게 어렵게 설명되어 있는데요. 새 번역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사장아, 이 일로 내 백성은 너에게 불만이 크다라고 해석하고 있어요. 제사장들을 향해서 너희가 판단하고 너희가 그 일들 가운데 다투고 있지만 정작 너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서지 못하기 때문에 백성들이 너에게 불만이 크다라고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쉬운 말로 이야기하자면 하나님께서는 당시 종교적인 지도자였던 하나님의 그 뜻들을 이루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을 감당했던 제사장들에게 야, 백성들 핑계대고 백성들 나무라지 말고 너나 좀 잘해, 뭐 이런 의미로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이제부터 내 얘기는 아니구나, 제사장들을 나무라시는 말씀이니까 목사님만 잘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믿음의 백성으로 성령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처소로 삼으시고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들을 이뤄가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오늘 제사장들에게 책망하시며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 들려지고 그 말씀 가운데 아멘으로 화답하는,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면요, 하나님께서 원하지 아니하시는 것, 그것은 분명하게 다투는 일, 책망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떠오르는 그런 여러분의 마음이나 태도는 없으신지 모르겠어요. 우리의 삶 속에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분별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옳은지 그른지에 대한 분명한 판단은 필요해요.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것처럼 책망이나 다툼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실 분별하는 일과 또 책망하고 원망하는 일은 종이 한 장 차이예요. 백지장 한 장 차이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그것을 다투거나 그 일 가운데 책망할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드는 생각들이 틀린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특히, 특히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다투거나 우리가 책망할 때, 원망할 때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내 판단대로 세상의 기준으로 불만불평하고 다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과 뜻 가운데 때로는 우리 마음속에 불편한 생각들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다투거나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분별하는 자로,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느헤미야라는 인물이 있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은 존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하셨어요. 그런데 느헤미야 일 장에 보면 자신의 민족과 조상들을 향한 느헤미야의 회개의 기도가 담겨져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어요. 느헤미야는 분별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자신의 민족과 자신의 조상들이 범죄한 일에 대한 분명한 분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분별로 무엇을 했습니까? 원망하거나 탓하지 아니하고요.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갔어요. 중보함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판단하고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분별하는 자는요, 그 잘못된 상황과 현실 가운데 탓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그 일 가운데 함께 기도하고 그 일을 감당하고 인내하며 주님을 바라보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기를 원해요. 행여나 여러분 마음 가운데 판단하고 정죄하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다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집을 짓거나 건물을 지을 때 그 안에 전기가 들어오게 되죠. 근데 전기가 들어올 때 항상 거치는 장소가 있습니다. 차단기를 항상 거치잖아요. 그 차단기가 하는 역할이 무엇입니까? 그 필요 이상의 아니면 그 건물을 훼손할 정도의 강한 전류나 전압이 들어오면 그것을 막아주는 것이, 보호하는 것이 바로 이 차단기죠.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원망하는 마음, 책망하는 마음, 다투는, 다투는 마음들이 있을 때에 우리 마음 속에 있는 그런 영적인 차단기가 내려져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원망하는 마음, 책망하는 마음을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설사 그것이 말씀 가운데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옳다고 하여도 그것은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는 것이고요. 나와 하나님의 관계를 방해하는 장애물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특별히 제사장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예배를 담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역을 담당하게 하셨던 그 사람들에게 책망하시는 그 음성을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듣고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원망과 판단과 정죄함을 내려놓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국에서 이제 티비 광고의 약이나 이런 광고들을 보면 항상 거기 뒤에 작게 써있는 문구가 있었어요. 여러분 혹시 뭔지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한국의 제약회사들이 광고를 하면서 항상 거기에 밑에 작게 글씨를 써놓습니다. 네, 아멘. 네. <laughs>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이런 문구를 항상 이렇게 써놨었어요. 보통 약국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세요. 한국 사람들은 약국에 오면 아, 제가 어디가 아파요, 무슨 약, 무슨 약이 필요해요 이야기하지 않고 정확하게 자기가 원하는 약 이름 그리고 약의 용량을 이야기한다고 해요. 저에게 이런 약 이만큼 주세요 라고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약사가 필요 없죠. 자신이 자신의 병을 잘 알고 내가 어떤 약이 필요한지 미리 다 알고 그것을 요구하는 것이죠. 병원에 가도 마찬가지예요. 다 자기의 병을 자기가 알고 자기가 다 진단해서 자기에게 필요한 것들을 요청하는 것이 한국 분들의 많은 일반적인 태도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물론 그것이 옳을 때도 있어요. 맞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 가운데 내가 자만하는 그 지식 가운데 실수하게 되면 우리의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한 일들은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이 바른 일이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판단하시는 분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세요. 판단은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변화는 누구로부터 옵니까? 내가 사람을 바꾸고 내가 사람을 설득해서 변화되는 것이 아니에요. 변화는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의 삶 가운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모든 것들 내어 맡기고 나에게 원하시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분별하여서 우리 마음속에 책망하고 원망하는 마음 내어버리고 그 멸망의 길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축복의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요, 그 멸망의 길 가운데 우리에게 경고하시는데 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제사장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멸망의 길로 나아가면서 했던 그들의 자세와 태도는 무엇이었냐면 그들 가운데 지식이 없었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이 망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그 앞에 본문의 내용을 나눌 때도 함께 나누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제사장들에게 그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라는 말은 잘 어울리지 않는 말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이 그들의 인생에 있어서 교육의 전부였고요. 그들의 삶과 문화와 모든 생활 가운데 기준이 되었던 것이 하나님의 율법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하나님을 향한 그 지식이 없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모른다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오늘 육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율법을 잊어버린 것이에요. 그들이 머리로 지식적으로 몰랐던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분명히 하나님께서 밝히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신 그 말씀을 무시하고 소홀히 하고 순종하지 않았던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그들이 하나님의 지식이 없는 삶이었고요. 그 지식을 버리고 율법을 잊어버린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해요. 성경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이야기하라면 여러분 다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배우고 익혀왔던 그런 내용들을 아마 잘 대답하실 거라 믿어요. 그런데 내가 그 내용을 알고 살아가는 것과 내 입술로 고백하는 것과 실제로 내 삶 가운데 순종하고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여기고 살아가는 것은 전혀 다른 삶입니다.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배우고 자라왔지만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순종하지 아니하고 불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소홀히 여기며 무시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너희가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너희가 율법을 잊어버렸다라고 하나님께 책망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모습이 행여나 있지 않는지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이 어떨 땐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너무나 분명하고 선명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판단하지 말라.
다투지 말라. 그러면 그냥 안 하면 돼요. 더 이상 뭐 거기에다 이유를 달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아멘으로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돼요. 용서하라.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말씀하시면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죠? 거기에 계속 사족을 달죠. 하나님, 저 사람은 그래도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 이런 상황에서는 제가 이렇게 순종하며 나아갈 수 없어요. 자꾸 핑계를 답니다. 우리에게 들려진 말씀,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새겨진 말씀 가운데 아멘으로 화답하며 주님의 말씀을 진리로 여기고 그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것이 복 있는 사람의 삶이고요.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랍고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없는 지식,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그런 삶의 모습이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는지 칠 절, 팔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그렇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이 하나님의 그 율법을 잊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 속에는요, 번성할수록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것이 아니라 범죄가 더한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호세아를 처음 나눌 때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는 여로보암 이 세가 활동했던 시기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가장 부강하고 가장 안정적인 시기를 보냈던 상황이었어요. 그들의 삶이, 그들의 정치적인, 사회적인, 또 국가 정세의 모든 것들이 안정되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 시대 가운데 책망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은 오히려 그들이 번성할수록 그들에게 죄악이 더한다라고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결코 우리의 삶이요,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진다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가운데 정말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고 내가 주님의 뜻 가운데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가 지난 우리 교회의 또 사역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베푸시는 은혜들을 바라보면서 참 감사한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이 팬데믹 시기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우리 새로운 성도님들 보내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더 귀하게 사랑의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시는 마음을 보면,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가운데 베푸시는 이런 은혜들을 우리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이, 목사님들이나 우리 성도님들과 나누면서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 이렇게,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하세요. 아, 너무 좋은 교회다. 너무 훌륭한 교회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 감사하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세요. 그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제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이 들까요?
저도 모르게 제 마음 한편에는 스물스물 제 마음이 높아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칭찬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보다는 하, 내가 잘해서, 내가 열심히 해서, 이런 생각이 저도 모르게 제 마음 가운데 드는 것들을 많이 느꼈어요. 그러면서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주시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는 무엇이었냐면, 우리 교회가 처한 우리 환경적인 상황적인 어려움이 우리에게 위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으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내가 높아지고 내 마음이 높아지는 것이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위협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보면은 우리 교회 뭐 주보나 우리 교회에서 나가는 모든 것들, 우리 새가족들 방문하실 때 그 수건에도 제 이름이 없어요. 제 이름이 없습니다. 저는 거기에 두 가지 메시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 시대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뜻 앞에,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은혜 앞에 사람이 영광을 취하려는 그런 모습들이 만연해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그런 방향으로 가지 않겠습니다라는 믿음의 결단이고요. 다른 하나는 저의 연약함에 대한 고백입니다. 그런 것들이 나타나고 드러날 때 저도 모르게 그런 저의 욕심과 교만함이 나타날 수 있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제가 너무 잘 알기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따르지 않는 삶은요, 순간의 차이입니다. 내가 어제 주님의 은혜 받아서 하나님 말씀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다가, 나아가다가도 어느 한순간 내가 교만하고 하나님 바라보지 않으면 내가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연약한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심령 가운데 온전히 들려져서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순종의 길, 축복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않으면요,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 가운데 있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 가운데 때로는 고난으로 연단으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요, 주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런 멸망의 길을 가는 사람들, 판단함과 정죄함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그 삶 가운데 허락하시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심판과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육 절에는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을 향하여 너희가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요. 너희가 나의 율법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내가 너의 자녀들을 잊어버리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히려 번성할 때에 더 하나님 앞에 너희가 범죄하기 때문에 내가 결국에는 너희의 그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 악한 행위 가운데 갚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들이 먹어도 주릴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음행을 행하여도 그들의 자녀들이 번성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 책망과 하나님의 이 심판과 하나님의 이 연단 가운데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판단과 정죄하는 마음이 아니라 주님 앞에 분별할 수 있는 지혜 가운데 하나님을 안 그 지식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과 뜻에 따라 살아감으로 우리 인생 가운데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우리 임마누엘 선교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